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 지프 예, 이천이십일 예, 예, 지프차의 페스티벌이 있는 예, 양양에 왔습니다. 자, 차는 역시 이렇게 예, 로드오프 차량들은 이렇게 흙이 튀어줘야 예, 제, 제대로 멋이 나네요. 자, 여기 한번 가서 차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가 이런 코스가 있는데요. 어, 이런 코스도 지나가고, 예. 여기 차량은 이제 스타트를 했습니다. 자, 관계자한테 허락을 받고, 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멋집니다. 예, 차들도, 예, 튜닝을 이빠이 한 차들입니다. 예, 타이어도 엄청 큰 타이어로 갈아 끼웠고, 예, 또 대기 상태인 차들도 있습니다. 자, 코스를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마다 여기저기, 예, 차들이 한 대씩 있습니다. 자, 차들이 요리도 지나가고요, 저리도 지나갑니다. 자, 저 차량은 너무 빠른 속도로 지나가 버렸네요. 쫓아가려고 그랬더니. 자, 여기를 통과해서 이 능선을 넘어서요. 자, 소나무 숲으로 들어갑니다. 자, 통나무 위로 지나가는 모습입니다. 자, 통나무 옆으로 지나간 차를 보셨고요. 저기 차는 모래사장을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잘 나옵니다. 예, 예, 정확하게
자, 자, 이런 코스도 지나가야 됩니다. 돌이 있는 코스도 있고요. 뭐 통나무를 건너가야 되는 코스도 있고요. 저기 차량 한 대가 오고 있습니다. 어느 코스를 선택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시소가 있습니다. 여기도 올라타고 저리 넘어가는 겁니다.
죄송한데요.
자, 계속해서 차가 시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소를 지나가는 모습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요원의 안내를 받으면서 시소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요원은 내려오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간 상태에서요.
제가 따로 신호 드릴 때까지 앞으로
여기 시소가 앞으로 쿵 하고 내려옵니다.
좋습니다. 그대로 조금만 더.
자, 시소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가시면 되세요.
쭉 가서 여기
틀지 마시고 그대로 쭉 가시면은.
계단을 올라가겠습니다. 아, 제가 찍어 드릴게요. <laughs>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laughs> 자, 영상을 찍으시느라고 여념이 없습니다. 자, 여기를 넘어가겠습니다. 자, 계단입니다. 계단을 넘어서, 자, 이렇게 내려와서요. 여긴 또 물이 있습니다. 네, 물속을 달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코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차 주인한테 말씀을 드려서 네, 멋진 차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고 코스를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기 전에 네, 네, 말씀하십시오. 자, 차가 출발하기 전에 네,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차의 내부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튜닝을 이빠이 해 놓으셨네요. 자, 멋집니다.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런 코스로 지나갑니다. 자, 지금 이 차는 물속을 달리고 있는 겁니다. 혹시 제가 질문을 좀 해도 될까요?
아, 그거, 그거 좀,
운전하는데 <laughs> 방해가 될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가 난코스라서 흔들림이 엄청 심합니다. 다음 코스는 비교적 예, 좀 평탄한 코스였습니다. 물은 있지만 예, 평탄한 코스였습니다.
요, 요게 끝이에요, 저.
아, 그래요?
예, 예.
어, 완주를 하셨구나.
예, 예, 예.
아. <laughs> 예.
이미 끝나서, 예, 예.
어, 어, 차량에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내, 내리실 거 아니세요?
어, 내리는, 내리는데 차량 가격하고 이거 튜닝 들어간 비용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아, <laughs> 예,
아유, 좀 빼시면 되지.
방해되시는 거는 다음에 저기 하시고
예, 예,
아, 그래요?
또 복귀하셔야 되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자, 수고하십시오. 자, 이상, 예, 차를 타고요. 같이 주행을 해봤는데요. 예, 자세한, 예, 차량가나 이런 거는, 예, 알지 못했습니다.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바쁘신가 봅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